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에서 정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작은 키오스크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 십오, 십오 인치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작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에이포스라고 되어 있죠. 에이포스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키오스크와 포스기 기능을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먹고 가기와 포장하기가 이렇게 나눠져 있죠. 네, 키오스크 모드고요. 자, 키오스크 모드, 모드에서 한번 결제를 해보고, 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화면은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전원 버튼을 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 레바를 앞으로 당기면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대용량 포스 용지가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 까만색 있죠. 이 까만색을 누르게 되면, 어, 제 얼굴 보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끄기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꺼지죠. 자, 그러면 다시 전원 버튼을 누르잖아요. 이렇게 누르면 켜집니다. 자, 어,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자, 켜지죠? 자, 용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다시 용지를 넣은 다음에 이걸 밖으로 이렇게 빼신 상태에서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누르면 이게 자동으로 절단이 되죠. 이렇게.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영수증이 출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확대를 좀 해볼게요. 가까이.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도 이 부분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그네틱, 이 부분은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마그네틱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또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칩이 망가진 그 카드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리고 밑에는 이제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스캐너는, 어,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읽을 수 있는 스캐너입니다. 네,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고, 있겠고요. 어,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 그렇죠. 이제 결제 큐알코드죠. 또는 결제 바코드를 읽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상품 큐알코드, 아, 상품 바코드를 또 읽을 수도 있는 그런 스캐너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음, 여기 이제, 어, 비밀번호는 일이삼사입니다. 그리고 아이디는 영영영, 영이 네 개입니다. 비밀번호는 일이삼사고요. 로그인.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판매 관리라는 게 있는데, 판매 관리를 눌러보면, 자, 이렇게 키오스크 모드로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판매 관리는 어떤, 어떤 모드냐면 포스기 모드로, 어, 전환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키오스크 모드, 판매 모드, 키오스크 모드. 자, 이렇게 먹고 가기, 포장하기로 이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죠. 먹고 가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제가, 어, 만들어 놨습니다. 메뉴와 가격, 그리고 이미지 사진까지 제가, 어, 넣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식사류가 있고 주류 음료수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분식류가 있고, 이 카테고리라고 합니다. 이거를 카테고리는 여러 개 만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메뉴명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음, 이제 여기에 주문이 되죠. 김치찌개 한번 눌러볼게요. 아, 참치찌개. 여기 이제 참치찌개가 들어가지죠. 그리고 여기서 수량을 up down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량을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도, 아예 지워버릴 수도 있겠죠. 물론 여기 전체 취소를 통해서 지울 수도 있겠지만요. 미역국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결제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여기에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삼성페이는 여기를 누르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큐알 바코드 결제는 이 간편 결제라고 해서 여기를 눌러서 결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신용카드니까 여기를 눌러볼게요.
카드를 투입하여 주십시오.
자, 카드 투입하라고 하죠. 그러면 카드를 이렇게 투입하면 됩니다. 여기에 카드를 투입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영수증이 출력이 되고요. 주방으로 전송이 될 겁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제거하여 주십시오.
자, 보시면 주방에 키오스크에서 주문한 내역이 주방으로 전송이 돼. 이건 주방용 프린터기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는 두 장의 영수증이 출력이 되는데, 한 장, 한 장 같은 경우는 어, 고객 번호죠. 고객 번호가 출력이 되고요. 또 한 장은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뭐 취소나 이런 것들은 어디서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에이포스를 눌러주시고, 자, 취소하는 방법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키오스크를 종료한 다음에 판매 관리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어, 판매 관리로 들어가시고 여기 영수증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영수증 관리를 눌러주면 지금까지 키오스크에서 어, 주문한 내역들이 딱 뜨죠. 이렇게 여기도 이제 취소할 수가, 반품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어, 승인 취소 누를 수도 있겠고요. 자, 오늘은 요거를 취소를 안 했네요. 요거 반품. 자, 승인 취소. 카드를 넣어봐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음, 결제가 이제 취소가 됐죠. 칠천오백 원 됐습니다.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성페이 결제를 해보기 전에 메뉴를 선택을 할게요. 부대찌개와 순두부찌개를 클릭하고 결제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삼성페이나 신용카드는 이쪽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투입하여 주십시오.
자, 그러면 제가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해볼게요. 자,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뒷면을 이쪽 부분 있죠. 삼성페이라고 쓰이는 부분에다가 갖다 대면 이렇게 되면 띡 소리가 나면서 결제가 이루어지죠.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으로 전송이 됩니다.
카드를 제거하여 주십시오.
부대찌개와 순두부찌개 이렇게 주문이 되고요. 그리고 영수증과 어, 이렇게 주문서가 이렇게 함께 출력이 됩니다. 이 주방용 프린터기는요, 블루투스와 연동해서 저희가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로 어, 이 키오스크, 미니 키오스크와 미니 키오스크죠. 에이포스 미니 키오스크라고 하죠. 이 에이포스 미니 키오스크와 랜선으로 물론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어, 블루투스로 요즘에 무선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포스는 윈도우 체계가 아니고 안드로이드 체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에이포스는 현재 어, 안드로이드 체계이기 때문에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을 해서 와이파이를 잡아서 지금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무선, 어, 물론 랜선을 통해서 공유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와이파이로 연결해 놓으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혀 뭐 무선이기 때문에 좀 불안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텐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매장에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도 뭐 그런 어떤 끊어짐 현상이라든가 그런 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용, 프리, 어, 주방용 프린터기도 에이포스 키오스크와 블루투스를 통해서 연동해서 사용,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더욱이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더 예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음, 삼성페이 결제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큐알 결제를 한번 해볼 텐데요. 큐알 결제는 어, 아, 아시죠? 큐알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큐알 결제는 이제 그 카카오페이가 사실은 가장 대표적인 큐알 결제인데요.
어, 이 업체가 카카오페이로 등록이 돼 있으면 당연히 카카오페이 결제가 되겠죠. 하지만 카카오페이 가맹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면 결제는 안 될 겁니다. 이게 바로 큐알 결제입니다. 그래서 큐알 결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여기 스캐너에다가 큐알을 이렇게 갖다 대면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먼저 메뉴를 어, 선택을 하고 주문을 하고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비탕 한 그릇 할게요. 그럼 결제하기. 그리고 여기 큐알 바코드 있죠. 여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큐알 또는 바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큐알 또는 바코드를 스캐너해 주세요라는 멘트를 합니다. 이때 자, 큐알코드를 여기에 갖다 대는 거죠. 어디에요? 여기에다가 대볼게요. 자, 미등록 가맹점으로 뜨죠. 미등록 가맹점 뜨는 이유는 뭐냐면 이 업체가 아직 카카오페이 가맹점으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제가 안 되는 것 뿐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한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실제로 다른 걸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 신한카드라고 있죠. 여기 보시면 신한카드도 웹카드예요. 자, 여기 신한카드 있죠. 이게 웹카드입니다. 요즘에 웹카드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죠. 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웹카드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웹카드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큐알 또는 바코드 여기 있죠. 보시면 큐알 바코드 결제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큐알 결제를 또 할 수가 있겠죠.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자, 어, 메뉴는 갈비탕으로 시켰고요. 결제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리고 큐알 또는 바코드 결제할 때는 여기죠. 간편결제, 아이고, 간편결제라고 쓰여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큐알 또는 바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자, 스캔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으로 하게 한 다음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해볼게요. 됐죠? 결제 되겠죠? 웹카드이기 때문에 결제가 됐죠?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전송이 됐고요.
카드를 제거하여 주십시오.
영수증과 주문서가 출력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모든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스캐너가 장착이 되어 있지 않는 모델도 있습니다. 그건 더 쌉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뒤집어 볼게요. 옆으로 한번 제가 볼게요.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 옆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이제 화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여기 밑부분을 보면 이 부분은 굉장히 짧죠, 여기가. 그리고 뒤에는 굉장히 긴데, 왜 그러냐면, 어, 카드를, 사실은 카드를 이렇게 여기에 투입을 하잖아요. 카드를 투입하면 이게 넘어가, 넘어가서는 안 되겠죠. 이렇게 넘어가서는 안 되니까 이쪽 뒷부분이 더 길게 뺀 겁니다. 그리고요, 이 자체가 무-, 무게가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뒤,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누른다 하더라도 쉽게 넘어가지가 않아요. 예, 그 점은, 어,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게 생겼고, 뒤에 보시면 지금 현재 보시면 보세요. 이 전원선만 하나 연결을 해 놓은 상태죠. 랜선도 없죠. 그리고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어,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하고 이 에이포스라는 키오스크와 뭐 선으로 연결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블루투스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지금까지는 이제 그 제가 보여드린 거는, 어, 키오스크 모드로 이제 키오스크 모드로 이제 사용되는 걸 보여드렸고요. 이제는, 어, 포스기 모드로 사용하는 걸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확대를 좀 해볼게요. 여기에 이제, 어, 판매 관리가 있죠. 판매 관리를 눌러주게 되면 키오스크 모드는 키오스크 모드, 그리고 판매 관리를 누르게 되면 이게 포스 모드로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테이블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오 번 테이블, 자, 오 번 테이블에서 이제 똑같습니다. 메뉴가 키오스크 메뉴하고 똑같아요. 포스기 메뉴나 식사류, 분식류, 주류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식사류에서 김치찌개 하나 시킨 다음에 뭐 주문을 넣으면, 자, 오 번 테이블에 지금 주문한 내역이 표시가 되죠. 그죠? 그리고 주방으로 소리가 났죠? 주방으로 오 번 테이블에서 주문한 김치찌개가 주방으로 전송이 되는 겁니다. 자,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식사를 다 마쳤다고 가정을 했을 때 결제를 해볼게요. 그러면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신용카드로 계산할지, 현금 영수증도, 현금 영수증 발행도 가능하죠. 신용카드로 계산할지 현금 영수증으로 계산할지, 여기 간편결제로 할지, 또 복합결제 뭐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수증 관리도 여기 다 할 수가 있겠죠. 이걸 누르게 되면 그동안 결제한 내역들이 다 뜹니다. 여기에 리스트에. 자, 그렇게 이제 키오스크 모드, 아, 포스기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한가할 때는 이제 포스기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자, 바쁠 때는 키오스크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크기가 작기 때문에, 어, 작은 매장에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편리한 그런 키오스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예쁘죠. 예쁩니다. 자, 키스 에이포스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저희가, 어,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